안녕하세요, 소은하트예요. 옆에 잠깐 나왔다 하는 건 동생이고요.
조심조심.
오늘은 참외 먹방 해볼게요.
아우야. 이거 아이고 빨아놨는 거 있나? 빨아 널어놨나? 야 이거 마스크
네? 어, 네.
그거 널어져가 있나? 아, 여기 있다. 빨간색 빨아놨네. 저거 이거 하고 가는 걸 좋아하더라고 얘가.
음.
제 숨쉬기가 편한가 봐.
아빠는 안 줘?
야, 안 먹어, 여보.
갈비.
나 약 먹어놨어, 지금.
응. 응.
여러분은 하나 이씨 뺏어 먹나요? 그냥 같이 먹나요? 전 씨랑 같이 먹어요. 저는 뺏어 먹었는데 그러니까 참외가 맛이 없어요.
나는 한미는?
참외는
한미도 갖다 드려야지.
달달해요. 이 씨가 되게 달달하거든요. 이 씨랑 저는 이 씨만 빼먹고 싶어요.
여보, 여보, 나와라. 여보. 너 엄마가 대놓고 있으니까 안
왜?
나와.
음.
안 잡으면 들라고.
음. 맛있어? 음. 먹어봐.
내가 몽장 할비 갖다 주라니까네. 안 된다, 나 무안한다. 아, 못 살겠다. 한미는 지금 이빨 닦고 또 닦아야 되잖아. 양치했지를. 그래, 한미 안 먹는다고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이고 안 된다. 나 무가라다 무가라고. 아이고 나 진짜 애기쟁이 애기쟁이 뭐 이렇게 했나?
많이 많이 먹어?
아이 잘 자. 한미 뽀. 우리 나인 잘 자. 손이 잘 어디에?
코는 왜 긁어먹었어? 아니야, 뭐 틀렸어?
잠시만요.
손이 잘 자. 우리 손이 오늘 어디서 잘 거야?
당연히 아빠는 뺄 거예요.
잘 자. 아유, 내 웃어 죽겠다.
방금 인사하고 왔어요. 여러분은 무슨 과일 제일 좋아해요? 참외 먹방 중이지만 사실 저는 산딸기, 딸기, 복숭아를 제일 좋아해요. 사과도 좋아하고요. 그 다음이 참외예요.
엄마
응?
엄마,
물 달라고?
잠깐 이해했던 분이 이빨 좀 잠깐 확인할게요. 과자를 몇 가지 먹는지 까먹었어요.
나 아닐까?
시원한 건 동생 거예요. 위에 보면 하얀색 있잖아요. 이 하얀색. 엄마. 달아요.
얼마나 다 진짜.
자.
엄마. 엄마다. 엄마다. 엄마는 아빠는 TV 보고 있고 카메라는 어디에 세워서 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들고 먹어.
핸드폰으로 카메라입니다.
어이구, 네가 들어.
채널이다.
진짜 맛있어요. 이제 마지막 참외. 좀 먹다 보면 생각하는 줄 몰라요. 그렇게 맛있는 거. 방금 본 건 잠깐 TV 한 번 본 거예요. 자면서.
엄마, 빠빠.
아, 저실스럽게 먹었어요. 괜찮아요, 이 정도. 잠깐 TV 보는 했는데 지금 유리창 살짝 보고 있어요. 유리창에 비치는 게 좀 그래도 유리창에 비치는 곳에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카메라처럼 아주 잘 나와요. 유리창이 카메라였으면 유리창이 저희를 다 추적하는 거죠.
다 먹었어? 맛있어? 라면 꼭꼭 해.
잠시만요. 엄마 이거 나한테 좀.
나니 또 먹을래? 또 먹을래?
네. 살짝 이쁘게 가지고 자꾸 만지려고.
먹어?
내가 제대로 설명하려고. 무슨 짓을 얼마나 잘못했길래 형사 나부랭이 마누라까지 찾아와서 돈을 쳐뿌리고 다니는 거야. 여기 외국에서 오신 손님들 계신다는데 너무 불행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그쪽 형사인 거 알면 대한민국에 대한 인상이 어떻겠어? 더럽겠지 병신아. 대체 당신 나한테 왜 그러는데? 나한테 이런 직감도 할 수 있겠어요? 야, 조태호. 폭행사주 처벌 얼마 안 해. 그냥 제대로 사과하고 피해자 가족들 책임져주고 끝내.
다 먹었어? 끝! 난 맛있게 먹어.
오늘 소은하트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아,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우리 회사도 그렇고 출입기자들도 그날 당신을.